여러분 안녕! 오늘은 저탄수 롤케이크를 준비했어요. 무화당 생크림롤, 키플의 키토제닉 도지마롤, 콩당베이커리 생크림롤, 봉봉제과점의 유크림롤, 딸기크림롤이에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럼 먼저 무화당의 생크림롤 이렇게 생겼어요. 냉동 보관했다가 하루 전에 냉장고에 꺼내놓은 상태예요. 음. 부드러워요. 아몬드 시트가 되게 촉촉하고 크림도 되게 부드러워요. 음. 다음은 키플의 키토제닉 도지마롤. 이거는 몽슈슈 롤케이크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키플이랑 몽슈슈랑 합작해서 만든 롤케이크예요. 음. 빵 시트가 되게 부드럽고 아몬드 가루 같지 않고 일반 롤케이크 식감이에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콩당 베이커리의 롤케이크. 빵이 조금 두꺼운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빵 시트에서 약간 크림치즈 맛 같은 쿰쿰한 맛이 나는데 그게 조금 강한 편이에요. 크림은 깔끔한 우유크림 맛.
다음은 이거 진짜 큰데 봉봉제과점의 유크림롤. 음. 음. 이 크림은 우유크림에 바닐라 향이 나는 바닐라 크림이에요. 빵도 촉촉한 편이고 음, 맛있어요. 부드럽고 촉촉해요. 약간 바닐라 크림 같기도 하고 슈크림 같기도 하고 그 중간 맛? 마지막 딸기 크림 롤. 이렇게 두툼하고요. 음. 상큼한 딸기 맛. 상큼해요. 여긴 쌀가루가 소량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이게 더 부드러워요. 역시 봉슈슈.
롤케이크만 먹으니까 조금 느끼해서 초코볼 같이 올려 먹으려고 초콜릿 갖고 왔어요. 초코볼이랑 같이 먹으니까 초코케이크 먹는 것 같아요. 초코볼.
구독.
맛있게 먹은 일, 이 등을 꼽자면 여기 있었던 무화당의 생크림 롤케이크랑 키플의 키토제닉 도지마롤 두 개가 공동 일 등이고요. 이 등은 봉봉제과점의 유크림 롤이에요. 생크림이 있어서 그 아몬드 가루 특유의 뻑뻑함이나 목 막히는 식감을 되게 많이 보완을 해줘서 전체적으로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게 맛있게 먹었어요. 키토빵, 저탄수빵을 처음 시작하실 때 저탄수 롤케이크 먼저 시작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반 빵이랑 식감이나 맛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키토빵, 저탄수빵의 그 아몬드 가루의 뻑뻑한 식감이 너무 싫다 하시더라도 이 롤케이크는 아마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